안녕하세요. 과학관티비 손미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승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야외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네, 전편에 예고한 대로 야외에서 천체 망원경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앞에 가방 세 개가 보이는데요. 천체망원경을 정리한 가방입니다. 저 혼자 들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혼자서도 충분히 들고 나올 수 있는 무게이기는 해요. 조금 무겁기는 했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 나와보니까 이 경통 가방이 좀 길다 보니까 오다가 문에 쿵쿵 부딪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전상 혼자 들고 나오는 건 좀 위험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뭐 가방을 하나씩 옮기거나 아니면 같이 함께하는 동료분들께서 좀 도와주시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생님.
네, 그래서 저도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가위바위보 결과에 따라서 전 쉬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냥 농담 삼아서 한번 해본 마- 말이었는데 그렇게 굳이 꼭, 네, <laughs> 어쨌든 결과에 승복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네, 자, 가방 소개 드릴게요. 여기 파란색 가방은 삼, 저, 천체망원경의 다리에 해당하는 삼각대이고요. 여기 까만색 가방은, 어, 천체망원경의 몸통에 해당하는 가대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긴, 긴 은색 케이스에는 천체망원경의 얼굴에 해당하는 경통이 들었습니다. 자, 설치 한번 해볼까요? 뭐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가장 먼저 망원경의 다리라고 할 수 있는 삼각대부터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나머지 가방은 뒤쪽으로 좀 옮겨 놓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천체망원경이 밖에 설치되어 있는 모습들을 상상해 보면 다 이렇게 다리가 세 개인 삼각대 위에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다리가 세 개인 삼각대를 쓰는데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네, 망원경은 흔들리지 않게 설치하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음.
그래서 다리가 세 개인 삼각대를 사용하는 거예요.
음.
만약 다리가 더 적은 이각대를 사용한다면 당연히 이렇게 서 있을 수가 없겠죠.
네. 네. 네, 쓰러지겠네요.
그럼 다리가 더 많은 사각대를 사용한다면 학교 책상이나 식당 테이블처럼 잘 흔들리기 때문에 망원경이 쓰러질 수도 있어요.
네, 균형 맞추기가 좀 힘들죠.
네, 하지만 삼각대는 어떻게 놓아도 이렇게 고정이 잘 되기 때문에 이 삼각대를 사용하는 거예요.
음.
거기에다가 이 다리 길이를 조절하면 경사로나 계단에서도 수평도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음, 오, 다리 세 개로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삼각대네요. 근데 다리 길이가 쭉쭉 늘어나네요. 그러면은 선생님, 저희는 다리 길이 어느 정도로 해놓고 설치를 해볼까요?
뭐 가장 길게 하면 이렇게까지 길어지는데 저희는 한 칸만 펼치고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한 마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가운데 이 봉은 삼각대 위에 올라갈 가대와 이 삼각대를 연결시켜주는 봉이에요.
음.
어, 잠시 후에 이걸 이용해서 가대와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 삼각대 설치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삼각대 방향 설정과 수평 설정이에요.
음. 어, 여기 삼각대 위에 뾰족 튀어나와 있는 이 핀을 방향 지시핀이라고 부르잖아요. 이 지시핀이 북쪽을 향하게 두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밖에 나와보니까 북쪽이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어떡하죠?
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이쪽이 바로 북쪽이에요.
진짜로요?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진심으로요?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아, 네. 그러면은 제가 휴대폰 나침반 앱을 이용을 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대폰 나침반 앱을 이용을 해서 자, 북쪽이 맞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방향 지시핀이랑 중심이랑 일직선이 되도록 이렇게 놓고서 딱 확인해 봤는데요. 우와, 쌤 이 도 차이 나요. 대박.
네, 그럼 이제 수평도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네, 여기 바로 수평기도 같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수평도 거의 일치해요. 수평계의 가운데 하얀 서, 하얀 동그라미가 중심에 딱 와 있는 것이 거의 일치합니다. 아마 여기는 바닥이 평평해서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수평이 맞지 않아서 수평기의 중심이 이렇게 막 흐트러져 있다라고 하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라고 하면 삼각대 다리 길이를 조정을 해서 중심에 올 수 있도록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삼각대 방향도 맞췄고요. 그리고 수평도 맞췄어요. 그럼 이제 가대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대는 이 까만 가방에 들어있어요. 우리 승윤쌤이 엄청 깔끔하게 딱 정리를 했었었거든요. <laughs> 뒤집어졌네요. <laughs> 네. 자, 여기 가대 꺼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대가 선생님 근데 빙글빙글 돌아가요. 이거 어, 어떻게 드려야 되지? 네.
지금 보시면 가대가 이렇게 움직이게 보관되어 있는데요.
잘 잡으세요? 네. 네.
어, 제가 일부러 움직인 상태로 보관시킨 거예요.
음.
어, 그 이유는 가대가 움직이게 보관되어야지 외부 충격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고장이 덜 납니다.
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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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근데 설치하실 땐 조금 불편하실 것 같은데요.
설치할 때는 불편하다면 나사를 돌려서 고정시키고 설치하시면 돼요.
네. 네. 좀 무겁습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대 아랫부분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 두 개의 나사 사이에 홈이 하나 있습니다. 이 홈을 아까 보았던 방향 지지핀을 넣어주고 이 가운데 부분은 이 삼각대 중심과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아까 말했던 이 중심 봉을 이용해서 고정시키시면 됩니다.
저희가 쓰는 가대를 적도의 가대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어, 적도의식 가대를 쓰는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죠?
어, 네, 적도의 가대의 가장 큰 장점이 움직이는 별을 추적 관측 가능하다라는 점인데요.
음, 네.
이 적도의 가대의 이 움직이는 하나의 축을 지구 자전축과 일치시키면 별을 추적 관측할 수가 있어요.
네. 지구 자전축이 이랑 저 축을 어떻게 일치시키죠?
어, 두 개의 축을 일치시키는 것을 극축 정렬이라고 하는데, 하는 방법은 가대에 숨겨져 있는 망원경을 사용하는 거예요.
네. 음.
이 가대 위쪽과 아래쪽에 보시면 뚜껑을 열어보면 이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을 통해서 봤을 때 가운데 지구 자전축이 오면 극축이 정렬됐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네. 어, 제가 한번 볼게요. 네. 어, 선생님 반대쪽이 보이기는 하는데요. 지구 자전축은 안 보이는데요.
예, 지구 자전축은 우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대신에 자전축 끝에 있는 북극성을 이용해서 극축을 정렬시키는 거예요.
네.
처음에 이 삼각대를 북쪽에 놓은 이유도 우리가 북극성을 찾기 위해서 북쪽으로 놓은 거예요.
음. 그럼 선생님 지금은 낮이라서 북극성이 안 보이는데 우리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뭐 기다려도 되지만 낮에도 극축 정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북극성의 고도가 그 지방의 위도와 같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음.
대부분의 망원경을 보면 여기에 각도가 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극축 전용 나사를 돌려서 각도를 그 지방 위도와 일치시키면 극축이 정렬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각도가 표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까 이용했던 수평계를 이용해서 극축을 정렬시켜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이용했던 수평계를 제가 한번 다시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수평계를 여기 축에 나란히 수평하게 놓으면요. 여기 각도가 나오는데요. 지금 각도가 삼십육 도 정도 나오고 있, 아, 오 도 정도 나오는데 대전지방의 위도가 삼십오 점 육 도거든요. 자, 여기 이거를, 이 각도를 삼십오 점 육 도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십, 거의 다 맞았어요. 오 점 육, 어, 오, 조금만 더. 됐어. 네, 딱 삼십오 점 육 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축을, 이 축의 기울기를 대전지방의 위도만큼 기울였으니까 밤, 밤에 아까 선생님이 열어주셨던 요 극축 망원경 쪽에 보면 그 가운데에 북극성이 와 있겠네요.
네. 네.
오, 그러면은 이제 극축 정렬이 된 건가요?
네, 이렇게 하면 극축정렬이 된 거예요.
음.
극축정렬을 하게 되면 이 가대에 움직이는 하나의 축이 장축과 수직인 천구의 적도와 수평으로 움직이고, 다른 한 개의 축은 천구의 적도와 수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가대를 적도의 가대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우리가 쓰는 적도의식 가대에 이런 의미가 숨어 있는지 몰랐네요. 극축 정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음, 거였군요. 네. 그러면 이제 극축 정렬 됐으니까 가대 설치가 다 끝난 건가요?
아직 가대 케이스에 남아있는 부품이 있어요.
아, 네네. 제가, 네. 추, 추를 안 달았네요. 네. 추봉이랑 추봉 캡 드릴게요.
추랑 추봉은 그냥 이렇게 돌려서 설치시키시면 됩니다. 특별한 방법은 따로 없어요.
선생님, 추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작고 좀 가볍고요. 하나는 크고 좀 무거워요. 뭐부터 드릴까요?
네, 설치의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가벼운 거 먼저 주시고 무거운 건 들고 계세요.
네.
추는 그냥 넣은 다음에 안 떨어지게 꽉 조아 주시면 됩니다. 추 고정 후에 이 끝에 추 추락 방지 나사도 설치하셔야 돼요. 만약에 추가 풀려서 떨어지더라도 방지 나사 때문에 떨어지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선생님, 여기 나사가 하나 남아요.
어, 여기 꽂아주시면 돼요.
아, 구멍이.
경통 고정 나사라고 하는 거예요.
아, 여기 구멍이 하나 있군요. 네. 근데 경통 고정 나사 옆에 대각선으로 작은 나사가 하나 더 있어요. 이 나사는 뭐라고 부르나요?
어, 작은 나사 이름은 경통 고정 안전 나사인데요. 특징은 두 개의 나사 방향이 다르다는 게 특징이에요.
음, 네, 그러네요.
다르게 꽂은 이유는 한쪽 방향으로 경통을 고정시키는 것보다 옆에서도 같이 잡아줘야지 더 튼튼하게 경통을 고정시킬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면 경, 경통 고정 나사도 설치했으니까 이제 경통을 한번 올려볼까요?
네.
고정했던 스펀지는 빼고요. 경통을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이거 그냥 올릴까요?
네, 그냥 구멍에 맞게 넣어주시면 돼요.
네. 이거는 혼자 하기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자, 웬만하면 두 사람이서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안전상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통 고정 나사를 꽉 재웠고요. 그리고 옆에 경통 고정 안전 나사도 제 힘껏 한번 조여봤습니다. 자, 그 이제는, 음, 플립미러랑 우리 파인더 있는데요. 나머지 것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아, 접안부에 플립미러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파인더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안부의 끝에는 접안 렌즈가 들어가야겠죠? 자, 저희는 기본적으로 저는 한 십 밀리미터 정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측 대상에 따라서 접안 렌즈는 미리수 다양하게 사용을 하지만 저희는 십 밀리미터 꽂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부품은 다 설치된 것 같아요. 이제 뭐 하면 되나요?
어, 마지막 단계인 무게 균형 맞추기가 남아있어요.
음, 무게균형을 맞추기 쉬운 방향으로 이렇게 위치를 한번 조절해 볼게요.
아, 가대에는 움직이는 두 개의 축이 있는데 먼저 경통과 추 사이의 무게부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경통이 훨씬 무거워요. 그럼 추를 뒤로 옮겨서 균형을 맞춰볼게요.
네. 네. 어, 경통이 꽤나 무겁나 봐요.
어, 거의 무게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경통의 앞부분과 뒷부분의 무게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렇게 보니까 지금 거의 맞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우리가 여기 태양 관측을 하면서 태양 필터를 꽂는다든지 아니면 여 앞쪽에 태양 투영판을 설치하게 되면 무게 균형이 맞지 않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떻게 균형을 맞추면 될까요?
어, 그럴 때에는 경통 밴드 나사를 풀어서 경통을 통째로 앞뒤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네. 아, 통째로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균형도 다 맞췄어요. 이제 설치가 끝난 건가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망원경 설치는 완료됐습니다.
네. 자, 망원경이 딱 요 선생님이 지금 딱 놓으신 그 위치에 있을 때 망원경이 제일 멋져 보이는 것 같아요. 자, 망원경 설치 끝났으니까 이제 선생님 우리 관측 한번 해볼까요?
저도 바로 관측하고 싶지만 지금 시간이 벌써 퇴근 시간이 다 되었어요.
네. 네. 어머.
국립중앙과학관은 근로기준법을 준수합니다.
음. 네. 자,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려야겠습니다. 관측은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됐어.